지금 이즈리얼이 다시 일 tier로 올라왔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즈리얼 강의하면서 알려드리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이즈리얼 강의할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텔이랑 힐 같은 경우는요, 라인전에서 내가 피 터지게 싸우지 않을 것 같고 서포터가 믿을만하지 못하다 이러시면 텔 드시면 되고요. 아, 나는 좀 서포터랑 엄청 싸울 것 같아, 우리 서포터랑 막 채팅으로 싸운다는 게 아니라 상대팀이랑 좀 싸울 것 같아 이러면 힐 드시면 돼요. 저는 싸울 것 같지도 않고 그럴 것 같아서 텔 들었어요. 근데 라인전 애초에 못 이기면 텔이 좋아요. 라인전 힘들면 집 갔다가 텔 타가지고 라인 손해를 없애는 거라서 이제 우리 서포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고요. 사람 첫인상이 중요한데 지금 럭스 미니언 먹을 계속 미니언을 견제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사람 아닌 거 느꼈고요. 이걸 저한테 물음표를 찍는 럭스, 이걸 탓해버리네요. 이 럭스가 만약에 제 영상을 보게 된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내 탓을 하네. 이즈리얼은 님들 라인전 하실 때 셀 때가 있고 약할 때가 있는데 같이 견제하면 세요. 예를 들어 카르마, 잔나, 탐켄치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막 같이 견제 못하고 뭔가 애매한 조합이 있어요. 웬만한 서폿이랑은 다 잘 어울리는데 예를 들어서 상대방도 똑같이 견제 조합인데 우리 팀 서폿이 좀 카운터를 맞는다, 그럼 이즈리얼은 딱히 할 거 없어요. 서폿 상성이 중요해, 원딜 상성보다. 어차피 이즈리얼 자체가 막 라인전이 부담스럽진 않잖아요. 미니언을 못 먹을 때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으니까요. 방금 같은 것도 W 비전하면 W하고 스킬을 맞추면 mana가 안 되잖아요. mana가 되돌려주니까. W 비전 또 좋은 게 W하고 비전을 쓰면 확정으로 비전이 W 맞은 애한테 맞으니까 라인전 하실 때 W 비전을 잘하는 거에 따라서 라인전 구도가 많이 바뀌어요. 근데 W 비전은 위험한 게 앞비전을 해야 되니까 상대방이 스킬이 빠져있으는 게 좋아요. 비전 쿨이 상당히 길어가지고 스킬이 안 빠져있을 때 비전을 한 번에 노려지기가 좋고 mana 없을 때도 되게 좋고, 내가 어느 정도 피, mana가 좀 달면 비스켓 같은 거 빨아주시고, 그래서 비스켓은 또 이른 mana 비례, 체력 비례라서 이거는 들어가도 돼요. 야, 안 들어가냐? 안 들어가네. 이제 들어가네? 더 빨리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근데 뭔가 마오카이가 세다. 에이피라 그런가? 지리네. 방금 왜 앞비전 해도 되냐 그런 거냐면 아까 마오카이가 탈진 빠지고 진이 풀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딜 빨리 넣으면 가능하겠다. 근데 이거는 좀 초보자분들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초보자분들은 이즈리얼 하실 때 어떤 느낌으로 게임하는 게 좋냐면 반반 간다는 마인드가 제일 좋아요. 이즈리얼로 라인전 무난하게 가도 되게 좋은 챔프라서, 그죠? 웬만하면 반반 가시고 저처럼 쭉 숙련되신 분들은 방금 같은 거 어? 나쁘지 않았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즈리얼 그 다음에 Q 같은 것도 맞추는 좀 팁을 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 Q가 좀 감각에 많이 맡겨야 돼가지고 좀 어떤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좋냐, 너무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 미니언을 클리어를 계속 하세요. 왜냐면 미니언을 클리어해야지 미니언이 없어서 맞추기가 편하잖아요. 두 번째로는 좀 사이사이로 넣는 게 중요해요. 방금처럼 뭔가 사이사이로 계속 넣다 보면 맞을 때가 많으니까 무심하게 하나 톡 던지는 느낌으로 쏘시면 생각보다 잘 맞으니까 너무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 이즈리얼 자체가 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생각보다 스킬을 못 맞추면 딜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잘 맞춰야 되니까 많이 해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본다고 바로 늘진 않을 거예요. 이즈리얼 자체가 이해도는 늘 수 있는데 Q를 잘 맞춰야지 딜이 잘 나오다 보니까 Q 맞추는 거는 계속 연습을 하셔야지 느는 부분이니까 바로 안 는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육 렙 되죠. 왼쪽으로 빠져서 궁 쓸 거예요. 왜냐면 시야 없는 데서 궁을 써야 돼가지고. 방금 보시다시피 이즈리얼은 일 렙 궁이 맞으면 많이 세요. 그래가지고 육 렙 찍자마자 라인전에서 숨어가지고 궁을 쏘시면 최소 데미지가 이백오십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궁을 바로 쏴주시면 라인전 할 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고요. 이건 죽었으니까 버릴게요. 연은 사오겠습니다. 무난하게 가볼게요. 이즈리얼로 십 분 전에 템이 연운에다가 광휘의 검이 떴으면 되게 무난하게 풀린 거예요. 십 분 이후에도 이게 안 뜨면 안 됩니다. 마나문에 먼저 갈 때가 있어요. 광휘의 검 안 가고 이즈리얼 하시다 보면 Q로 계속 짤짤이 날리는 게 아니라 사거리 짧은 애들이랑 평타 치면서 싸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마나문에 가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사거리가 길어서 Q로 견제를 많이 한다. 그러면 광휘의 검. 광휘의 검을 선으로 갈 때 있고 연운을 먼저 갈 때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라인전 할 때 광휘의 검을 계속 써가지고 Q로 견제를 하면서 라인전에서 킬각을 보기가 쉽다. 그러시면 광휘의 검 가시고요. 아, 나는 아직 Q도 잘 못 맞추고 힘들어. 아니면 라인전 할 때 광휘의 검 써가지고 이득을 많이 못 봐. 그러면 연운 먼저 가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연운이 더 좋겠죠. 트포랑 얼검 가는 기준 알려드리자면 나는 좀 이즈 숙련자고 상대방이 뭐 에이디도 많지도 않고 뚜벅이도 많지가 않아. 상대방이 뚜벅이보다 도주기가 더 많아. 트포 가세요. 근데 나는 좀 이즈리얼 초보자야. 상대방이 all 에이디야. 상대방이 뚜벅이가 많아. 그럼 얼검 가세요. 얼검 자체가 이즈리얼 Q가 더 맞추기 쉬운 건 맞아요. 라인전 하실 때 씨씨기가 맞으면 지금처럼 연계를 잘 해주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 방금 여기서 이즈리얼로 스킬 샷 다 꽂을 생각하신 분들 정말 좋아요. 근데 못 하시는 분들도 더 많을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아, 이렇게 바로 연계를 해줘야 되는구나. 누가 오나 본데 나. 뛰어줘. 절대 안 뛰어주네. <laughs> 마나문에 먼저 갈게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판이 조금 더 알려드리기는 편한 것 같아요. 이거 궁 날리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거 이길만해요. 이 대 일이라서. 이즈리얼 Q flash 되니까 Q flash 해주시고. 텔로 이게 이럴 때 좋긴 해요. 좀 어이없게 죽었을 때 한번 복귀할 때도 괜찮아가지고. 여러분 괜찮아요. 저 채팅창 역겹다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럴 때 많잖아요. 이 대 일 하면서 좀 정치당하거나 저런 거에 빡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잘하고 있다는 걸 제가 계속 각인시켜드릴게요. 저런 서포터 만났는데 이렇게 정치를 당하고 있다. 그냥 저런 애인가 보구나 하고 넘어가세요. 마나문에 뭐 빨리 사올게요. 어찌 보면 저는 행운이에요. 저런 서포터 만났는데 지금 템이 이렇게 무난하게 잘 나왔어. 아, 씨에스도 비슷해. 이제부터 라인전 무난하게 풀고 한타 들어가서 캐리도 하고 편안하게 풀어나가는 거. 어찌 됐든 간에 이즈리얼 이코어가 빨리 나오잖아요. 이즈리얼 님들 장점이 뭐냐면 템이 너무 싸요. 얼건이랑 마나모네가 정말 싸단 말이에요. 얼건에 마나모네가 업그레이드돼서 무라마나가 나오면 딜이 정말 잘 나와요. 다이브 오나 보네. 오, 이걸 맞추네. 이즈리얼로 못 컸을 때 제일 최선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빨리 이거 쌓아야 돼. 무라마나만 나와도 딜 나와. 그 시점부터 스킬 샷까지 못 맞추면 노딜인데 잘 맞추면 딜 나와. 그 다음 한타 구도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할 거 없을 때 맵 봐요. 맵 보고 나 누가 노릴지 생각해. bottom에 두 명 있고 앨리스 아까 풀 빠졌지. 그럼 이거 미드 밀어도 돼. 여기다 오른쪽에 시야 밝혀놓고 앨리스 풀었으면 이즈리얼이 죽으면 바보요. 이제부터도 조금만 생각. 진이 호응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사리면서 먹자고. bottom에 텔 탄다. 근데 내가 bottom에 저런 거 텔 탄다고 백업을 바로 가기가 애매해. 시야가 없으니까 급하게 가지마. 내가 애초에 못 가 저기. 여기서 지금 몸 바로 bottom에 꺾은 원딜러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나 안 꺾어. 시야가 없는데 어떻게 꺾어. 차라리 더 커 더. 지금밖에 기회 없잖아. 저게 정치예요 여러분. 아칼리 죽어있어서 애초에 용 못 먹죠. 미드 라인 내가 먼저 못 밀죠. 여기 시야 안 뚫려있죠. 용 시야 일 분 전에 안 뚫려있으면 용 못 먹어 웬만하면. 지금 이 상황이 최선이야. 이즈리얼은 못 컸으면 이렇게 커야 돼. 지금 내가 어정쩡하게 미드 서 있어가지고 성장 못했잖아 여러분. 지금 진보다 레벨 높지. 혼자 먹어서 미니언도 비슷해졌지. 이 시점에선 뺄게. 오케이, 딱 이 정도 다 컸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 애매하게 미드 서 있다가 합류도 못하고 막 이런 경우 상당히 많잖아요. 아, 저게 안 되나? 잠깐만. 나이스. 마오카이가 더 비싸다 다이애나보다. 이거는 바로 텔 타주시고. 어, 뽀삐였어. 나 죽겠다. 아, 나 비전 빼가지고 뽀삐 올 거라 <laughs> 상상을 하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빨리 사십오 퍼센트 맞추세요. 풀각 사십오 퍼센트만 맞추면 어떻게든 활용할 수 있어요 이즈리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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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 그래요? 너네가 누구? 너네가 다이아야. 그게 너네야. 삼 초 뒤에 진 컷합니다. 하나, 둘, 셋, 벌레 컷! 아이고 까비요. 팁을 주자면 원래 여기도 중물을 많이 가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좀 탱이 많이 좀 심하게 섞여 있으면 몰락 바로 가도 돼요. 지금 뽀삐가 심한 탱커니까 몰락 갈게요. 쿨감 사십오 퍼센트 맞추고 이러면 딜 되게 잘 나와요. 절대 안 나오지 않아. 내가 딜 나올 타이밍을 알아야 돼 정확하게. 무라마나 업그레이드 됐고 쿨감 사십오 퍼센트면 충분히 나와.
쌀 중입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남
나이스. 보셨죠? 딜 잘 나오죠? 제가 방금 아까 저기서 제자리 비전한 이유가 앞비전 하긴 애매하고 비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아끼지 마. 내 비전에서 뒤져봐. 그 다음에 차라리 타고 다시 해서 아 이때는 앞비전하면 안 되는구나. 왜 안 했을까? 위험하니까. 해보고 옆비전도 해보고 계속 해봐. 딜을 해 차라리. 앞 비전 놓지 마 제발. 비전 금방 차. 괜히 쿨감 사십오 퍼센트 맞춰 우리가? 포지션을 팀 쪽으로 잡으세요. 서폿이랑 비슷하게 잡으세요. 고치 조심하시고 벽궁 조심하세요. 피일인데? 이거 좀 아파가지고. 렉사이가 뒤에 사리고 있네. 렉사이 형이 형이 가기 싫대. 도망가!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왜 그래 왜 그래 잘못했어. <laughs> 왜 같이 타요? 얘네 정비해가지고 top 밀라 그랬거든요 힐로. 아 왜 같이 타요 선생님. 시야 조심하시고. 여기 위, 밑에 시야가 없어서 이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가지 말라 했다잉? 가지 마세요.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어디 집을 가. 이즈리얼이 이래서 좋아요. 못 커도 템이 싸니까 딜이 나와. 근데 아까도 말했지, 스킬 샷을 잘 맞춰야 돼. 그럼 너가 잘해서 딜이 잘 나오는 거냐? 아니에요. 나도 못 맞출 때 못 맞춰. 근데 캐릭터 자체가 스킬 샷 못 맞추면 딜이 안 나와. 어쩔 수 없어요. 챔피언이 스킬 샷 못 맞추면 딜이 안 나오게 만들어진 거 어떡해. 어, 조졌다. 어, 어우. 미안해요 여러분. 이거는 좀 당황했다. 진 W를 생각을 안 했다. 뽀삐 평타에 진 W가 맞네. 됐다. 이 정도면 딜 다 나왔다. 앨리스 고치, 벽궁, 마오카이 W, 진 W, 다이애나 E. 방금 말한 거 보셔야 돼요. 하나라도 못 보면 죽어요. 물론 다 못 보기 어렵긴 한데 최대한 볼게요. 저도 사람인지라 다 못 볼 수도 있긴 해요. 딜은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하나가 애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활성
딜은 센데. 비전콜 생각하시면서 스킬 쏘시고.
와, 카미라 보여줘. 궁 있잖아. 나이스. 바론 바론. 저처럼 계속 미친놈처럼 쏘셔야 돼. 이즈리얼 자꾸 방금처럼 못하면 안 돼요. 과감하게 해야 돼. 무서워서. 방금은 그냥 님들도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잘해가지고 그런 거보다 나는 이런 짓을 많이 해봤으니까. 내가 잘 컸고 내가 딜이 나오는데 굳이 쫄 필요가 없어요. 뒤에서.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상대방한테 뭘 맞아도 죽을 게 없다고. 거리가 있으면 저 조합에 물릴 수가 없는 거야. 마오카이 더블유? 내가 평타 사거리 안 주면 안 물려. 진 더블유? 이거는 뭐 피하기 쉽고. 다이나가 들어오는 거 비전 있잖아. 고치? 사거리 벌려. 뽀삐? 벽공각? 안 맞아. 그러면 여기서 막 Q로 poking해가지고 때려놔가지고 그래도 다, 다 잡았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앞비전 하면 안 되긴 해. 왜냐면 우리 팀이 갈라져 있어서 아까 같은 경우는 팀이 가까이 있었고 지금 없으니까. 이것도 쫄 필요 없는 게 저기 애들이 날 물 수가 없어. 앨리스 고치만 이상하게 맞아가지고 아니면 진 더블유 이상하게 맞아서 막 죽는 거 아니면 괜찮아. 앞비전할 때 근거만 있으면 돼? 앨리스 화났네. 저기 왜? 어? 저기 진 쪽 봐, 진 쪽. 제일 세죠, 그죠? 다 맞추면 세, 방금처럼. 근데 방금 같은 것도 내 실력이라 할 수도 있는데 어찌 보면 운도 좋은 거야. 더블유큐 계속 E평, Q평, 더블유큐 이렇게 계속 습관하시고 웬만하면 스킬 섞으면서 평타 섞으시면 돼요. 이런 판 이기잖아요, 그죠? 럭스 역겹지, 막 렉사이 정치하지, 막 어떻게든 내가 잘 큰 것만 알면 돼요. 봐봐요, 딜량 일 등 했잖아요, 그죠? 근데 난 저런.